안녕하세요. 용이 카메라 여러분.
용이 비디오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용이 비디오.
제대로 알고 좀.
불안하다. 저희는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구 년차 신혼부부 존킴과 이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은 그러면 미국인입니까?
한국인, 미국인.
미국인.
아, 미국인께서는 어, 미국말로 좀 소개 좀.
Hi.
또 시작이야.
<laughs> Hi, I'm John. Hana's husband.
오.
Nice to meet you.
<laughs> 두 분이 이번에 한국에 오게 된 이유를 얘기 좀 해주세요.
장기화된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남편이 재테크를 너무 오래 했어요. 그래서 아무데도 여행을 못 가서 그래도 가족을 좀 보고 싶어서 저희들이 한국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기간 동안 방문하게 됐습니다.
두 분은 왜 미국에 살아요?
저 때문에요.
Of course.
형님은 왜 미국인이에요? 딱 봐도 한국인인데. <laughs>
저희 부모님한테 여쭤보세요.
따로 전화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요? 이전에는 할 게 많았는데 이제 구 년차 주부로 살다 보니까 사실 소개해 드릴 만한 게 없어요. 미국에서 한의를 공부하는 한의대생이고 이십삼 개월 딸 아이의 엄마고 구 년차 주부고 그리고 네.
음, 요즘에 일을 많이 하는 남자입니다.
직업은 뭐예요?
직업은 어, 에프피앤에이라고 Financial Planning and Analysis, 여기 Healthcare Industry에서 에프피앤에이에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회계사예요.
본론으로 넘어가서.
한국에서의 최악의 경험담.
음. 한국에서 이상한 경험은 막 몰아붙여요.
뭘 뭐라 붙여요 갑자기.
막 예를 들어서 딸내미 이렇게 슬리퍼를 사러 갔는데 분명히 이렇게 큰데 괜찮다고, 원래 이렇게 사는 거라고.
<laughs> 조금 넉넉하게 해야 된다고.
어, 어, 괜히 밀어붙이고
애들 빨리 자란다고.
오히려 음식점에 가서 어, 뭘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은 어, 추천을 못 해줘.
다 맛있다고 하면서.
막 그냥 어, 어, 뭐, 뭐 다 모든 사람들의 뭐 취향이죠. 막 그러고
정작 우리가 시킬라 그러면은 아유 국수는 더 시켜야 된다 그러고 사리는 더 시켜야 된다 그러고 모자라다 그러고
음, 많다 그러고 많이 먹으니까
많다 그러고 적다 그러고
불만.
불만. 최악은 아니고 불만.
미국에서 최악의 경험다.
나도 똑같이 최악까지는 아니지만 좀 당황스러운 건 의료 시스템인데
음,
한국은 좀 의료가 되게 선진국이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은 어, 선진국 나라에 비해서 의료 시스템은 좀 부족하지 않나, 한국보다.
음,
그러다 보니까 많이 느리고 검사 받으려면 너무 많은 과정을 거쳐야 되고 급한 상황에 급하게 치료받을 수 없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병을 키울 수 있다.
미국은 병을 키울 수 있다.
치료는 잘하지만 과정이 길기 때문에 치료가 늦어지다 보니까 조금 더 병을 진행시킬 수 있다.
음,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 신기한 것들 뭐가 있었죠?
You first.
한국인이 한국에서 신기한 거는 진짜 빨리 일 처리를 하는데 실수가 적다.
어, 공감합니다.
음. 예를 들면 주민센터 같은 경우인데 말이 되게 빨라서 못 알아듣고 있지만 그분들이 알아서 내 일 처리를 다 해주시는 거를 볼 때 미국에서 이제 구 년 가까이 사는 사람으로서는 갑자기 되게 아, 한국이 진짜 빠르긴 빠르구나 이런 거를 새삼 느끼면서 되게 신기하게 오히려 느껴지는 것 같아요. 미국 사람이 보는 한국.
미국 사람이 한국이 신기한 건 집 밖으로 이렇게 걸어 나가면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거. 미국에서는 차가 필요해서 차가 없으면은 어디를 여행을 가거나 어디를 할 수가 없지만 한국에서는 집에서 걸어 나가서 버스를 탈 수 있고 버스 타서 지하철을 타서 지하철을 타서 기차를 타서 내가 차가 없고 아무 플랜이 없어도
모든 게 가능한.
음,
이렇게 한국 전체 뭐 당장 내가 지금 부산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자전거를 타서 한강 끝으로 갔는데 너무 힘들어서 집에 오기 시, 자전거를 다시 타고 오기 싫으면은 그냥 지하철 타고 그냥 집으로 올 수 있는 그런 신기함.
음,
모든 것이 편리하고 편의점만 가도 모든 생활이 가능한.
음, 음. 그거는 진짜 나도 공감하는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집 앞에 나가면 편의점이 있는데 그 편의점 안에서 오늘 하루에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것, 거?
그, 그렇지.
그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
땅이 좀 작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음, 작은 나라라고 이게 다 가능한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나라 같아요.
이거 국뽕인가요?
네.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잔뜩 올려주세요. 씨지로. 미국에서 신기한 것들 먼저 말씀해 주세요.
미국에서 신기한 것들. 하도 오래 살아서 그렇게 신기한 게 없는데
오히려 지루하지 않아요?
우리가 사는 동네가 너무 좋고 나쁜 점이 없는데 날씨가 너무 똑같으니까 시, 음, 시, 음, 십이월 달에 갑자기 막 팔십 도?
가끔은. 너무 좋지만 가끔은.
씨씨로는 모르겠지만 십이월 달, 일월 달에 갑자기 팔십 도, 팔십오 도로 올라갈 때 약간 이게 뭐지?
음. 음.
근데 또 라스베가스 출신으로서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캘리라는 곳이.
그렇지. 라스베이거스는 겨울도 있고 눈도 요즘에는 every year 오고 하니까.
네, 은근히 라스베가스는 뜨겁다.
요렇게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맞아요. 라스베가스는 춥습니다.
나의
사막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더울 때 진짜 더운 거지.
음.
나는 미국에서 신기한 거 방금 진짜 딱 스쳤는데 그대로 까먹었어. 미국에서 신기한 것들 진짜 말을 잘해요. 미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되게 막 아줌마들이나 막 지하철 가면 어머 이쁘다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예쁘 아 예쁜 여자가 아니라 그 젊은 여자를 보면 그냥 말을 서스름 없이 건다고 생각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서로 말을 잘 걸고 대답도 잘 하고 처음에 미국 갔을 땐 그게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아요. 수다가 수다가 장난 아니에요. 나는 미국을 전체를 산 게 아니라서 제가 사는 곳만 얘기할 수밖에 없지만 한국 사람들은 커피를 주로 이렇게 좀 앉아서 먹고 쉬려고 하고 거기서 뭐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좀 그런 게 많잖아요. 사람을 만나고. 근데 미국 사람들은 to go를 많이 해가요. 테가, 테이크아웃을 많이 해가서 앉아 있는 것보다는 그냥 빨리빨리 테이크아웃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음, 처음에 남편이 제가 앉아서 오랜 시간 커피를 마시는 걸 좀 이해를 못했어요.
음,
응. 남편은 오랜만에 다시 한국을 나온 이유. 어렸을 때 미국을 갔는데 다시 한국을 들어온 이유는
이유?
와이프랑 와이프의 가족이 없으면은 뭐 한국 나올 이유가 없겠죠?
우리가 데이트할 때 진짜 신기했던 게 남편은 지금보다 훨씬 한국말을 못했고 저는 영어를 일도 못했고 그랬기 때문에 벌어지는 에피소드들이 좀 많은데 하나 얘기를 하자면 같은 대화를 한 시간 동안 했는데 서로 같은 얘기하는지 몰랐다는 거. 발음이 틀려서. 그게 뭐였죠?
이 차에 토요타, 토요타,
자, 발음해주세요. 도요타. 영어로는?
토요타,
그래서 서로 얘기를 하는데 서로 같은 차 얘기를 하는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혹시 도요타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도요타가 뭐죠? 이래가지고 서로 얘기를 풀다 보니까 같은 차 얘기였다. 또 뭐가 있죠? 아, 그리고 신혼 초에는 진짜 지금도 우리가 신혼이지만 신혼 신혼 초에는 영화 배우나 가수 이름을 되게 많이 물어봤어요. 처음에 뭐 그때 당시 진짜 유명했던 지금도 유명하죠. 비욘세, 그리고 휘트니 휴스턴,
비욘세, Whitney Houston.
캐서린 제타 존슨.
진짜 오래 오래 Catherine Zeta-Jones.
캐서린 자드 뭐라고요? <laughs>
너무 옛날 사람이다. 방탄소년단.
그냥 비티에스.
Yes.
뱅텐스.
우리는 파이팅 그러면은 응원하고 막 어?
아, 맞아, 그거.
이렇게 북돋아주고 이런 건데 여기서 파이팅
없어.
없어요.
<laughs>
Cheer up이 되겠지.
어떻게 하죠? 우리가 이렇게 응원하고 그럴 때는 영어로는
그냥 go 하지.
Go, go, go.
아, 그거 영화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음. 근데 요즘에는 한국 사람들이 워낙 정확하게 영어 말을 많이 해, 사용을 해서 이제 콩글리시가 잘 생각이 안 나고 콩글리시라는 개념이 좀 또 옛날 사람 같이 느껴지네.
하지. 이거 있죠. 에어컨,
에어컨,
그냥 에이씨.
에이씨,
air conditioner,
air conditioner 이렇게 할 것 같지만 그냥 에이씨.
에이씨.
한국에서는 핸드폰 이러잖아요. 미국에서는
그냥 cell phone,
음, 리모컨 하는데 여- 미국에서는 리모트 이렇게 얘기하고
remote. 뭐 리모트 컨트롤러 하는데 주로 리모트.
음,
근데 오히려 반대야. 한국에서는 영어를 하도 많이 쓰니까 만약에 스타벅스를 갔는데 아메리카노라고 써져 있는데 그걸 나는 아메리카노라고 하는데 그냥 못 알아들을까 봐 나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하나 한 잔 주세요. 그냥 그렇게 영어인데 한국말로 읽어.
한국 억양으로.
아, 아, 그렇게 된다고?
우리는 막 백화점 그러면 뭐
Mall,
우리가 영어로 영어식으로 하는 그
department store이라.
아, 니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어, 어.
그게 우리는 백화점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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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맞긴 맞죠.
이렇게 미국에서 department store라고는 줄 안 써져 있지.
안 하지. 어.
그냥 뭐, 뭐 패션쇼 몰.
뭐 이름 아예 그 백화점 이름 무슨 몰 이렇게 주로 많이 하고.
아, 그래?
왜 이렇게 오징어 냄새가 나지?
먹고 싶다. 미국을 결혼해서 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나요? 미국 사람이 바라본
이 사람이 볼 때 제일 그 noticeable 한 게 이제 패션이죠. 그냥 옷차림이랑 뭐 화장이나 패션이랑 뭐 그냥 걸어 다니는 음, 느낌도 그렇고.
걸음걸이도 틀려요. 네.
걸음걸이?
네.
걸음걸이가 뭐지? 어떤 거지?
그냥 걸음걸이만 봐도 그 사, 저 사람은 한국에서 얼마 온 지 안 된 사람이라는 게 이상하게 살다 보니까 느껴져요. 아, 느낌적인 느낌이라서 이건 말로 안 돼.
아, 그래?
어. 뭐냐면 약간 의식하는 걸음걸이와 의식하는 눈빛이 있어요.
상상이 안 가네. 그 남이 나를 보는 듯한 느낌?
어, 본다는 걸 알고 있는 느낌을 상대가 느끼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아. 외국인이 여기 와서도 그건 있어.
그치, 그치.
아, 아, 그 사람이 나 외국인으로 보나? 뭐 이런 느낌이 우리도 느껴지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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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쉽게 말하면 처음에 온 사람들은 살러 왔어도 관광객 같다.
아,
음. 신기한 것들 그런 건데요. 줄이 쫙 서 있는데도 한국 사람들은 다음 손님을 위해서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손님을 빨리 보내려고 하는 습관적인 습관이 있잖아요.
음, 그치.
그래서 빨리 대처해서 다음 손님 기다리신다고까지 의식적으로 푸시를 하잖아요.
아,
미국 사람들은 지금 현재 있는 손님이 가장 중요해서 줄이 아무리 길어도 이 사람과 오늘의 근황 토크를 해요. 그래서 뒷사람이 이렇게 하고 있어도 좀 상관하지 않는?
그건 나도 느꼈습니다.
음.
그거는 참 너무 힘들었어.
근데 우리만 힘들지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점원이 그 손님과 대화를 오래 한다고 해도 그렇게 이렇게 당연하게 기다리는 그런 문화는 있는 것 같아요.
에이에스.
있어.
After after service?
어.
그걸 뭐라고 하죠?
무슨 서비스지?
그 그 뭐
<laughs> 무슨 소리?
지, 진정 콩글리시여서 <laughs> 이것이야말로 콩글리시구나.
진짜 모르는구나. 에이에스가 뭐냐면 아니, 그 산지 한 한 몇 개월 만에 고장이 났을 때 무상 수리 뭐 이런 거.
아, 아, 그건 주로 뭐 warranty, 아, warranty.
Warranty라고 하죠.
그리고 미국은 주로 고치지 않지. 리턴을 하지.
아,
반납을 해서
어, 맞아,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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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음, 음.
아예 바꿔버리죠.
어, 그런 서비스가 되게 좋죠. 그런 거에 대해서.
그치. 그게 귀찮아서가 아닐까?
그것도 귀찮아서 맞아요. <laughs> 맞아요.
미국에서는 코로나를 serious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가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조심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상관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어, 마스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한다고 하니까. 근데 그게 뭐 지역마다 조금 그런 영향도 있지만 그냥 자기 자신의 opinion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남이 마스크를 써주겠지라는, 한국에서는 남을 생각을 하는 그런 practice가 있는데 미국에서는 그냥 내가 중요하니까 그냥 내가 하기 싫으면은 뭐 그냥 안 해버리니까 그냥 내가 내가 피해요.
안 해도 다른 사람이 그를 저지하지 않는다. 좀 불만은 있을 수 있어도 음, 너는 너고 나는 나니까라는 게 서로 되게 강한.
그냥 우리가 피하지.
음, 음.
마스크를 안 쓰고 있는 사람. 아니면은 그 이제 우리가 사는 근처에 이제 뉴포트 비치 쪽에는 조금 안 쓰는 분위기가 많아. 그래서 우리는 코로나 때 거기를 주로 안 갔지.
안 갔죠. 조금 조심해주는 지역을 많이 다니게 됐죠.
코로나 전에는
나 미국에 오래 살았나 봐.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갑자기 정리를 하는 거야? 아, 추워요?
<laughs> 아니요. 다음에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졌어요. 갑자기 코로나 얘기를 하면서.
어, 아, 오케이.
코로나로 인해 미국과 한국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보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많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다음 편으로.
다음 편을 <laughs> 구독과 좋아요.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See you next time. <laughs>
바이.